I don't hear 'em talking any longer. I don't hear 'em talking any longer. I don't hear 'em talking any longer. Any longer.
안녕하십니까. Benz Press 채널 벤츠 모터원 고양전시장 정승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두 가지 차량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둘 다 E 삼백 AMG Line 차량인데 일반적인 AMG Line 차량과 사뭇 다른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게 되면 이 AMG 전용 휠과 이 발광 그릴이 같이 조합되어 있는 이런 재고는 저희 딜러사 한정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멋있는 휠 옵션과 이 발광 그릴은 지금 어디에서도 볼 수 없다는 점 말씀드리려고 한번 촬영을 켜봤습니다. 일단 이 AMG 전용 휠은 이제 곧 들어올 이십육 년식 E클래스 제일 상위 trim인 이사오공 모델에서만 이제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는 그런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을 갖고 있는 휠입니다. 그래서 이삼백 라인에서는 절대 이제 찾아볼 수 없는 그런 특별한 좀 한정적인 희소성이 있는 그런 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팔월달 정도에는 이제 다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구월부터는 이제 이십육 년식으로 이제 다 재고가 들어온다는 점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제 이십육 년식은 E클래스 모델 같은 경우는 이삼백 라인은 Exclusive 하이브리드 모델, 이제 이 앞에 보이시는 AMG Line 차량은 변경사항이 거의 없습니다. 이 발광 그릴도 이제는 서서히 추가돼서 들어오고는 있는데 이제 이십육 년식부터는 기본적으로 이제 추가된다는 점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 휠 옵션과 발광 그릴은 같이 있는 조합은 이제 볼 수가 없다는 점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십오 년식 재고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발광 그릴만 기본적으로 추가된다는 점만 이제 변경사항인데, 변경사항이 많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차량 가격은 소폭 올라가고 당연히 할인 조건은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합리적으로 구매하시려면 이 특별한 또 재고를 원하신다면 지금 구매하는 게 아주 마지막 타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물량도 거의 마지막 입항되는 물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서 이게 또 급하게 또 촬영도 해봤고요. 이십오 년식 마지막 물량이기 때문에 이 재고는 블랙과 블랙 휠 조합으로서 굉장히 지금 인기가 많아서 재고가 거의 없다 싶을 정도인 상황이고, 이 화이트 외장 컬러에도 굉장히 좀 대조되는 느낌이 있어서 이 차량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물량이고 한정판 옵션 재고일 뿐만 아니라 지금 마지막 할인권과 합리적인 구매를 가능하다는 타이밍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촬영을 제가 급하게 키게 되었는데요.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빨리 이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재고 파악을 해서 차량 선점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좋은 정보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